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비트맥스를 말씀을 드립니다. 아, 여러분 비트코인이 일시적으로 흔들리는 것이 예를 들면 이제 비트맥스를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누를 수 있죠. 그리고 사실 밑에서부터 이제 더블 정도 이상이 났기 때문에 차익 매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생각할 것은 어, 비트맥스의 좀 긴 방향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타당하지 않겠나 그렇게 봐요. 왜 우리가 그렇게 봐야 되는지 그 부분을 미국 사례를 들어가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 부분들을 제가 오늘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요거는 놓치지 마시고 꼭 대박 한번 내시고요. 자, 지금은 이제 비트맥스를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갈 거예요. 예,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좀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이 생기셨을 거예요. 남보다 좀 빠른 정보, 그리고 자세한 정보, 네, 이런 것들도 장중에 필요할 경우가 많습니다. 영상은 좀 느리잖아요. 네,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세요. 들어오는 방법은 비트맥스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자, 지금 여러분 우리가 이 비트맥스와 같이 비트코인에 의도적으로 투자를 했던 미국 기업 사례가 있죠. 여러분들이 아마 보도를 통해서 어느 정도 아셨을 거예요. 자, 바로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종목이에요, 여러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자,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비트코인에 정략적으로 투자를 해서, 예, 언제 했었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천이십 년 팔월, 팔월이니까 요맘때쯤 되겠죠. 요맘때쯤에 투자를 해서 이때 당시에 십이 달러 근처로 기억합니다. 십이 달러에서 결국 시세 폭등을 해가지고 지금 얼마예요? 삼백칠십사 불. 그러니까 거의 그 삼십 배 가까이 폭등을 했죠. 최고 시세로 따진다면은 한 사십 배 정도, 사십 배 정도 폭등을 했다가 흔들었다가 다시 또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의 패턴이 됐던 것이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만은 못한다 하더라도, 왜냐면은 얘는 지금 오십팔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사실 이삼백 개 정도 가진 비트맥스로서는 한참 멀었죠. 하지만 이런 기업을 보면서 그 주가의 방향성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지금 뭐 더블 정도 냈다고 해서 여기서 그냥 끝난다고 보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은 이제 그 부분을 생각하셔야 돼요. 지난 그리고 목요일장 주말 마지막 장에도 흔들었다가 다시 윗심을 발휘하면서, 이거는 문차트입니다만은 만회를 하는 모습. 그래서 오일선 위쪽으로 다시 돌려놨죠. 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보셔야 돼요. 제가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무형 자산 내에 디지털 자산, 네, 요 계정 과목으로 지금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죠. 제가 전자공시에서 그 부분을 보여드렸어요. 이전 영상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거 못 보신 분들은. 확실하게 지금 현재 이쪽으로 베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뭐 잘 아시고 계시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얘네들이 또 사채 주식 한도를 증액했다는 거죠. 네. 주식 총수를 일억에서 오억 주로 늘렸다는 겁니다. 이 부분의 모멘텀은 대단할 겁니다, 여러분. 네, 여기 나와 있죠? 사채 발행 한도를 무려 이천억에서 다섯 배 늘려요. 일조 원으로. 뭐 하겠다는 얘기예요? 비트코인 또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발행 예정 주식 총수도 일억 주에서 오억 주로 확대한단 말이에요. 당연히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야 또 사채 발행 한도 씨비나 비더블유 발행할 수 있으니까. 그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물론 비트코인 시세라는 게 어떻게 전개가 될지 우리가 물론 지금 당장 흔들릴 수도 있고 어떻게 전개가 될지 사실 우리가 예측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인 추세는 비트코인 시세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상향 추세가 꺾인 사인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꺾였다는 사인, 사인, 이 우상향 추세가 무너졌다고 한다면은 그때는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그런 모습이 좀 없잖아요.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사들을 많이 보셨겠지만 비트코인 treasury boom 뭐 이런 기사도 제가 말씀드린 그런 맥락의 이야기들이에요. 사채 주식 한도 증액, 이것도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비트맥스가 흔들었다가도 다시 이제 위쪽으로 칠 개연성이 상당히 높다. 그걸 생각하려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수급으로 보면은요, 여러분들 기관이 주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금융투자가 좀 매도를 하기도 하지만 이걸 지금 사모펀드가 이틀 연속 매수하면서 베팅을 하고 있어요. 기관 중에서도 주체가 바뀌면서 기관의 순매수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초록색이죠.
얘네들이 주도하면서 주가를 끌고 가고 있다. 얘네들 방향이 바뀌지 않는 이상 우리가 잠시 흔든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눅이 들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지금 이게 주봉입니다. 서로 시세를 낼 지역이 다 뚫려 있어요, 지금. 그죠? 신고가 최근에 내고 있기 때문에. 금년 한 이 개년도로 볼 때 신고가를 경신을 지금 현재 거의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예사 시세가 아니다. 진짜 우리가 물량을 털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오히려 흔들리면은 그 타임을 보고 추가 저가 매수 타임을 봐야 돼요. 그렇게 봐야 하지 않나 이런 판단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어, 그래서 일단 음, 장중에 그 비트맥스와 관련돼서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재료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면서 등락이 나올 수도 있고 우리가 예기치 않은 판단을 할 때도 있고 좀 더 적극적인 판단을 할 때도 있을 겁니다. 이런 때 제가 그 정보를 빨리 드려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바로바로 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비트맥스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더 좋겠죠. 비트맥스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무료로 좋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꼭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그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아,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에이아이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천 원에서 오천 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은 한 칠백억에서 한 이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이 내지 삼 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아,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예, 지금 현재는 아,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어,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아이피오 건이라든가 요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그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